저희가 극단 청춘 무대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이제 어디든 우리가 가는 곳이 뭐 무대다 이런 획이 있는 의미로 이름을 지었고요. 발품을 팔아가지고 4월부터 이제 빈집을 무작정 찾아다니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웃 주민들은 여기가 사람 손을 안 타니까 고양이가 화장실로 쓰고 또 그러다 보면은 그 분뇨 때문에 벌레가 또 모여들고 이 집을 지키는 성주신과 그리고 집주인이 떠났으니까 이제 너도 나가야 된다 하면서 죽음이 찾아와서 둘이 뭐 조용한 전쟁이 벌어지는 뭐 그런 되게 짧은 퍼포먼스가 준비돼 있고, 저희가 또 이걸 기획한 이유는 빈집 문제를 알리기 위한 거였기 때문에 그거를 보시고 그 정서를 전달받으시고 이제 짧게 이야기 나누는 시간 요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나는 아주 오래 여기 있었다. 고독, 슬픔, 행운을 청하는 잊혀갈 손이여, 별의 창백한 빛이여.
네, 아, 그렇군요. 양쪽 네.
지금 이불 우리 전기장판 좀 깔아. 기다리시기 너무 추우실 것 같아가지고.
일기예보에 비가 하나도 안 온다 했는데 어제도 비가 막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비가 내려서 여기 또 막는 거를 또 주문을 안 했나? 일기예보가 너무 화창해가지고 죄송한 거예요. 근데 이게 비가 좀 많이 왔었거든요. 근데 좀 너무 죄송하더라고요. 그래서 심지어 또 저는 딱 비... 물어보나요? 네. <laughs> 네, 그 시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또 종이가 들어있는데 집이 나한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느끼시긴 하셨겠지만
아, 그래요?
말을 하더만 옛날에 이해를 했노? 이렇게 해갖고 이거 들어오듯이 얘가 같이 연결해가지고 여기가 막.
간 빛이여.